태아의 교육을 뜻하는 태교. 왜 중요할까요? 태교는 의학의 발달과 과학적인 연구를 통해 태아의 성품과 지능, 건강 등 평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증명되면서 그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중요성이 커진 만큼 세계 전역에서 태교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에서는 뱃속 아기에게 말을 걸어주는 태담과 카드 학습법을 꾸준히 실천하여 딸 넷을 모두 IQ 160 이상인 천재로 키운 스세딕 태교법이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유대인은 예로부터 지식과 지혜를 가르치기 위해 탈무드나 성경을 읽어주는 태교를 해왔습니다. 그러한 교육의 결과로 스티븐 스필버그를 비롯한 유대인들이 문화와 과학, 금융 등 사회 전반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태교 지침서 태교 신기로 태교 이론을 정립한 나라. 한국에서도 최근 태교에 대한 실제 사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여러 태교 중에서도 읽기 습관에 주력해 동화, 잡지, 엽서 등 글자가 있는 것은 무엇이든 다 읽어주었습니다. 현재 9살 된 아이는 독해력과 이해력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태교 때 동요를 들려주고 명화를 보며 그림도 그렸습니다. 현재 11살인 아이는 음악과 그림을 좋아하고 만들기에 관심을 보이며 건강하고 야무진 아이로 자라고 있습니다. 10달의 가르침으로 시작되는 100년의 행복. 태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태교신기 용인.